모델 정혁이 어려웠던 학창시절을 돌아봤다. 정혁은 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예능 프로그램 강호동의 밥심에 출연해 한부모 가정의 기초생활수급자로 자라면서 온갖 어려움을 겪었다고 회상했다. 정혁은 플레이어, 위플레이, 나는 차였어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모델계 돌라이라는 수식어로 사랑받고 있다. 원래 꿈이 개그맨이었다는 정혁은 한부모 가정에서 기초생활수급자로 컸다. 왕따도 당하고 은둔형 외톨이처럼 살았다며 그때 한 줄기 빛과 같았던 게 개그 프로그램이다. 모든 방송사의 개그 프로그램을 보며 꿈을 키웠다. 나도 그런 웃음을 주고 싶었다. 지금도 배우나 아이돌보다 개그맨을 보며 존경한다고 했다. 그는 초등학교 때부터 왕따를 당하다 보니 현실을 깨닫게 됐다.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대학을 못 가겠다고 생각했다며 고등학교 때 강제로 야간 자율학습을 해야 했는데 개그맨이 꿈이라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다. 선생님이 대학 포기 각서를 받아오라고 해서 아버지에게 우리 집 돈 없으니까 대학 안 가고 개그맨 할래라고 이야기했다고 했다. 이어 부모님 입장에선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느냐. 우리 형이 사고를 많이 쳤다. 평생 후회하고 있다. 난 사고를 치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다며 지하 단칸방에서 아버지랑 자는데 몰래 나가시더라. 자는 척하느라 아버지의 모습은 못 봤지만 아버지가 흐느끼는 소리를 처음 들어봤다. 가슴에 송곳을 박았다는 걸 느낀다라며 그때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아직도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한다. 정혁은 이제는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그때 생각을 하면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난다고 했다. 또 아버지에게 그렇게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앞으로 더 잘하도록 하겠다. 너무 미안하다. 사랑한다라고 아버지에게 영상편지를 보내 진심을 전했다.